안녕하세요. 연이궁 꽃대신입니다. 여러분, 제가 전 시간에 어, 일 일, 삼 일, 칠 일, 팔 일, 구 일자가 끝자리 음력 생일에 붙으신 분들은 조금 생일 불공을 드려드리고 명발언을 해드리는 게 좋습니다 라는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근데요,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문의가 많이 왔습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 아들이 어, 끝자리가 일 일이에요. 십일 일이에요. 삼 일이에요. 칠 일이에요. 팔 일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전화가 왔어요. 문의가 왔어요. 근데 이분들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선생님? 어, 명다리라는 걸 올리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어, 수명장수 발언을 해드리면 좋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더니 이제 또 금액이 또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이렇게 하시다 보면 굉장히 돈이 이제 금액적으로 부담이 많이 되기 때문에 아, 이번 참에 또 이분들도 이렇게 합동으로다가 제가, 어, 수명장수 발언을 해드려야겠다, 명다리 발언을 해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영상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어, 제가 음력 생일 끝자리에 일, 삼, 칠, 팔, 구 일자가 붙는 분들, 또 십일, 십삼, 십칠, 십팔, 십구, 이십일, 이십삼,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일생을 가지신 분들은 조금 생일 불공을 열 살까지는 드려드리는 게 좋고, 또 수수팥떡을, 어, 열 살까지 생일날 해드려서 이 부정을 물리고 또 애군액사를 이렇게 물리쳐 주시고 소멸을 시켜드리는 게 좋으시다. 하지만 이런 분들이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명을 늘리고 복을 받기 위해서고요. 또 귀한 자손으로 이름나라고 빌어드리는 건데, 사실은 열 살까지는 우리가 예방매기로 하는 게 이제 집에서 수수팥떡을 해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요, 이 방법만으로 이제 열 살까지는 무사하다 이거예요. 하지만 열한 살부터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스무 살, 서른 살, 마흔 살, 오십 살을 넘겨야 되는데, 이렇게 살아가면서 이런 분들은 사고수에도 많이 노출이 되고 또 내가 이렇게 한 번씩 두 번씩 죽을 고비를 넘겨야 된다는 거죠. 왜? 단명수가 있으니까, 단명살이 있으니까, 명이, 어, 조금 약하시니까. 그래서 수명장수 발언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 명다리 발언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면 또 선생님 명다리가 무엇인가요? 또 이렇게 질문을 하시죠. 이 명다리라는 거는요, 수명 명자에 다리를 놓는다. 그러면 우리가 명이 좀 이렇게 약해져서 이렇게 조금 어려울만 하면은 다리를 놔서 또 명을 이어주게 되고, 명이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약해질만 하면 다리를 놔서 또 명을 이어주게 되고, 이렇게 명을 자꾸 이어주는 게 명다리 발원입니다. 근데요, 여러분, 명다리 발원이라는 건 한 번 올리면 제가 평생을 빌어야 되는 게 명다리 발원이에요. 그래서 저도 책임감이 굉장히 있고 무거운 일이 이 명다리 발원입니다. 우리가 예전부터 어디에 가면 우리 자손들 어머님들이 이렇게 점사를 보시거나 어디 스님한테 가시거나 우리 이렇게 보면은, 아, 이 자손은 조금 이렇게 이름을 팔아주세요. 사주를 팔아주세요. 그리고 칠성님 전에 올려서 좀 빌어주세요. 초를 꺼트리지 말고 빌어주세요. 수양 엄마를 삼아주세요. 이런 말씀 많이 들으셨죠? 그게 다 똑같은 말이에요. 의미가 다 똑같은데 표현 방법만 조금씩 다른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 이 자손은 수명이 조금 명이 단명살이 있으니 조금 빌어주세요. 단명살을 극복하게 수명장수 발원을 해주세요 라는 말씀이에요. 근데요, 우리가 수명장수 발원을 이런 촛불 공양으로도 하고 뭐 이렇게 기도 발원으로도 하지만 그걸 또 맨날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그래서 우리가 명다리 발원이라는 걸 하는데요. 명다리 발원이라는 건 뭐냐면 이 사람의 사주와 이름과 주소를 신령님 전에 올리는 거예요. 명부. 신령님 전에 명부를 올려서 이 자손을 이 무당이 한번 받으면 이 수양 엄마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자손을 죽을 때까지 비는 게 이 명다리 발원이에요. 근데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실 금액적으로는 제가 얼마를 이렇게 불러도 그게 사실은 큰 금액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제 입장에서는 제가 죽을 때까지 빌어야 되니까 아, 뭐 이거 갖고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왜냐면 촉값도 안 나오는 <laughs> 경우가 많거든요. 제가 엄마들한테 말씀드려요. 이거 촉값도 안 나온다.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만 빌어도 이거 촉값도 안 나오는 거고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은 이제 뭐 그렇게 말씀을 드려도 당장에 드는 금액 때문에 이렇게 하기가 어려우신 거죠. 또 엊그저께 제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전화를 주셨는데 어떤 어머니께서 새 쌍둥이를 낳으셨어요. 딸, 아들, 딸이었나? 제가 좀 기억이 그렇게 나는데 딸, 아들, 딸. 그래서 이 분 차이로 세 쌍둥이를 낳으셨대요. 이거 영상 보시면 이제 본인 말씀이라는 걸 아시겠죠. 근데요, 이분도 세 쌍둥이니까 같은 날에 태어났잖아요. 이 분 간격으로. 근데 이 자손들을 또 명다리를 올려주고 싶은데 금액이 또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아, 선생님 참 이걸 하고 싶은데 고민이 많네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어머니, 제가 지금 일하는 중이니까 아, 전화를 끊고 일이 이제 끝나고 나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좋은 방법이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드렸어요. 근데 이 약속을 드리고 나서 제가 좀 진짜 진심으로 고민을 했습니다. 어떻게 할까? 이런 분들이 많을 텐데.
비단 이분처럼 세 분 세 쌍둥이가 아니더라도 어떻게 자손들을 낳는데 다 일삼칠팔구가 해당이 되든지, 아니면 또 뭐 한 명이라도 이런 일삼칠팔구일에 해당이 되는데 또 금전적으로 여유가 없으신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요즘에 또 특히나 이 뭐 코로나 여파가 지금 몇 년을 가는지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아 정말 이렇게 뭐 단돈 몇십만 원도 정말 크게 큰 금액으로 이렇게 다가오시는 분들이 많더라 이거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거를 합동으로다가 어차피 제가 짊어지고 가야 될 거고 제가 이렇게 기도 발원을 계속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합동으로 여러분들을 해드려야겠다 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준비를 했으니까요. 여러분들 어, 자손들 중에 일삼칠팔구일에 해당되시는 분들, 또 이 일삼칠팔구일에 해당이 안 되더라도 어디 가서 보니까 우리 자손이 좀 단명살이 있대더라, 좀 단명수가 있어서 명이 좀 짧다고 들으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명다리 발원을 꼭 수명장수 발원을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 분이 살아가면서 어떤 사고수에도 예방매기가 되는 거고요. 어떤 나쁜 횡액수에도 단명살에도 이게 영향이 가기 때문에 굉장히 효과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손들 위해서 항상 마음 졸이고 살 수는 없잖아요. 팔순, 구순이 돼도 육순이 된 자손이 나갈 때 오늘 차 조심해라, 길 조심해라 이러는 게 부모님의 마음이잖아요. 그렇게 불안한 거예요. 우리 자손이 나이가 육십이 넘고 칠십이 넘어도 부모님 입장에서는 불안한 거죠. 우리 자손이 하루라도 또 건강해야 되고 어, 이렇게 사고가 없어야 되니까. 그래서 항상 죽을 때까지 염려하는 게 자손에 대한 걱정인데요. 이렇게 마음을 놓으시고 이런 명다리 어, 수명장수 발원을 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큰 맘 먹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하시면 또 소소한 금액으로 준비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영상 찍으니까요. 어, 많이 접수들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음, 많은 분들을 적은 금액으로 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도 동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일 일, 삼 일, 칠 일, 팔 일, 구 일, 또 십 일, 십삼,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일, 이십삼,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일에 해당되시는 분들, 음력 생일의 끝자리입니다. 생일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어, 수명장수 발원, 이 명다리 발원을 하셔서 어, 오래오래 행복하게 복 많이 받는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연이궁 꽃대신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이궁 꽃대신입니다. 여러분, 제가요, 전 시간에 어, 합동으로 만조상 천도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어요. 지금 만조상 천도제를 사월 십육일 날 일요일 날 이제 행사를 진행하는 영상을 제가 전 시간에도 찍었었는데요. 지금 이제 접수 중입니다. 여러분들 만조상 천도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사월 십육일 날 행사를 할 예정이고 사월 십삼일까지 접수를 받으니까요. 어, 접수를 많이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전 시간에 산소탈, 산소 바람에 대해서 영상을 찍고 이 만조상 천도를 해드려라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드렸거든요. 그랬더니 또 질문들이 <laughs> 오셨어요. 전화가 오셔서 그럼요 선생님, 어, 이 조상님 천도를 요번에 할 때에 어, 산소탈이 나고 산소 바람이 난 가정만 하는 건가요? 이런 질문이 왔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이 제가 지금 이제 윤달, 지금이 윤 이월 달이에요. 윤 이월 달에 만조상 천도를 하면 좋습니다. 윤 이월 달에는 모든 가정에서 이제 삼 년, 사 년을 기다려서 이렇게 산소 이장을 하려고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많았죠. 그래서 이제 삼 년을 기다리고 사 년을 기다려서 윤달만 기다렸다 이거예요. 그래서 윤달이 돌아오면 아, 우리 집안에 산소를 정리를 하겠다. 우리 집안에 산소를 이장을 하겠다. 합장을 하겠다. 화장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계획을 잡고 계신 분들이 가중들이 많다 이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 산소 탈이 난다는 거예요. 그 산소 탈로 인해서 이 가정에 불화가 오고 또 자손들이 삼 대에 걸쳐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어떤 영향이요? 안 좋은 영향. 이렇게 안 좋은 영향을 받기 때문에 산소 이장이나 산소 화장이나 합장이나 이 산소를 건드리실 때에는 반드시 천도제를 해야 옳습니다. 그래야만 탈이 없습니다. 라고 설명을 해드리는데요. 그렇게 요번에 이제 이 윤달을 기념해서 산소를 건드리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산소탈을 잠재우기 위한 방법이 어, 조상 천도밖에 없다. 이거를 이제 제가 부각시키기 위해서 이 천도제에 대한 말씀을 해드렸고 산소에 대한 말씀을 해드렸는데 어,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건 이 산소탈입니다. 결국은 지금까지 산소에 대한 얘기를 들으셨든지 아니면 갑자기 집안에 우환이 끌어서 산소에 대한 벌전으로 산소탈에 의해서 산소 바람이라는 소리를 들으셨던 분들은 반드시 이 조상 천도만이 길이고 방법이 된다. 그렇게 설명을 해드렸던 건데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산소탈이 또 왜 나냐면 이 산소가 가만히 잘 있던 산소가 오십 년이 되고 백 년이 된 산소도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십 년, 이십 년 만에 이렇게 산소를 정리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 윗대까지 다 정리가 들어간단 말이죠. 한번 정리를 할 때. 그래서 오십 년이 되고 백 년이 됐을 때 이렇게 오래된 산소, 몇 년 안 된 산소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오래된 산소까지 이렇게 건드리는 경우에는 왜 산소 탈이 나냐면, 이 산소라는 거는 어, 삼 년이 되고 일 년이 되고 예를 들면 오십 년이 되고 백 년이 됐을 때에는 점점 점점 자리를 잡아갑니다. 안정되게 자리를 잡아가요. 근데요, 잘 있는 산소를 오늘 이렇게 삽을 댄다 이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오늘부터 삽이 들어간 날부터, 산소를 건드린 날부터 다시 돌아가신 일 일째로 되는 거예요. 그러면 즉 사자가 다시 뜨게 되는 거죠. 사람이 죽을 때에는 누가 데리러 옵니까? 저승사자가 데리러 온다고 하죠. 이렇게 저승사자가 데리러 와서 사람을 데려가는데요. 망자를 데려가시는데요. 이 저승사자가 떴다는 거는 부정이 들었다는 거예요. 상문 부정. 저승사자의 바람으로 인해서 또 줄초상이 날 수도 있고 집안에 우환이 들 수도 있다. 그래서 무섭다는 건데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삽을 다시 손을 댈 때에는, 산소에 손을 댈 때에는 다시 그날부터 산소의 바람이 들고 저승사자의 바람이 들고 이 탈이 나고 부정이 드는 게 일 일째가 된다. 그래서 그 날부터 다시 이렇게 산소에 바람이 들기 때문에 집안에 우환이 생긴다. 그래서 산소바람이 무서운 거다라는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산소를 건드리면 안 되고 산소 탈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기다렸다가 윤달만 되면 우리 집안에 산소를 정리를 해야지, 우리 집안에 산소를 화장을 해야지, 이장을 해야지, 합장을 해야지 라고 마음 먹으셨던 분들이 그냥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이 조상님 천도를 반드시 해드리고 이 산소를 건드리시거나 아니면 산소를 건드리고 난 후에 바로 이 조상님 천도를 해드려야 어, 탈이 없다는 거를 제가 강조를 해드린 거고요. 또 이 조상 천도라는 거는 제가 요번에 기획하는 거는 이제 특별히 만조상 천도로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통 이제 이 조상님 천도를 할 때, 어, 한 사람의 천도를 하게 되는 거예요. 누가 돌아가시면 그분의 천도, 한 사람의 천도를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이제 만약에 조상님이 열 분이 계세요. 그러면 열 번 천도를 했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근데 지금까지 그렇게 해오신 가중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간혹 가다가 아, 우리 어머니는요 천도해드렸어요. 우리 아버지는 천도해드렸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지만 할머니, 할아버지, 증조, 뭐 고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또 한 사람 한 사람 어? 어머니 했는데 아버지가 탈이 나 있고, 아버지를 해드렸는데 또 할아버지가 탈이 나고 할머니가 탈이 났다는 말씀을 들으시면 안 되고, 또 이렇게 어떤 조상의 탈이 날지가 모르기 때문에 만조상 천도로 한꺼번에 어, 천도를 해서 보내드리면, 극락왕생을 시켜서 보내드리면 참 좋은 일이다. 가정에 탈이 없다. 어, 자손들에게 우환이 없다라는 어, 확실한 이제 이런 일 때문에 우리가 만조상 천도를 굉장히 선호하는데요. 근데 각 가정에 이렇게 형편이 있고 모르기도 하고 알아서도 못하는 게 천도기 때문에 지금까지 못해오신 분들이 많다 이거죠. 이런 기회에, 왜냐하면 이번에는 이제 합동으로 이렇게 만조상 천도를 하니까 소소한 금액으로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회를 꼭 놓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를 강조하고 싶어요. 또 이 이제 앞서 말씀드린 거와 같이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어, 산소탈에 대해서 강조를 하다 보니까 산소탈 있는 사람들만 천도를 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들이 많았다는 거죠. 그래서 일일이 설명을 해드리다가 안 되겠다, 이 영상 보시고 또 전화 오고 또 전화 오고 하시니까 제가 영상을 다시 한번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는 이 조상 천도는요, 자손이 잘 되고 자손이 복을 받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결국은 원래 원칙, 근본적인 원칙은, 원인은 조상님이 좋은 데로 가시라고, 이 조상님이 극락왕생을 하시라고 천도를 해드리는 건데, 하늘로 가는 길을 열어드리는 거죠. 안내해드리는 거고 인도해드리는 거죠. 그게 천도제예요. 근데요, 어, 우리가 이렇게 조상 대우를, 조상님 천도를 하고 나니까 자손이 잘 되더라 이거죠. 이유가 거기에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열 번 운맞이보다 한 번의 조상 천도가 더 복을 받더라, 더 대박이 나더라, 더 운맞이에 열 배, 백 배 효과가 있더라 라는 거를 제가 강조해드렸고, 또 어떤 분은 그러세요. 아, 제가 조상 님 천도는 잘 모르겠고요. 조상님 대우를 조금 했는데요. 그게 천도랑 같은 건가요? 이런 질문도 받았어요. 조상님 대우와 조상님 천도는 엄연히 다릅니다. 우리가 그냥 굿을 하면요, 조상님 대우가 다 들어있어요. 굿판을 여는 거는 조상님 대우가 다 그 안에는 있지만 그 조상님 대우랑 천도랑은 어, 엄격히 다릅니다. 일하는 방법이 틀리고 어, 행사 내용이 틀리고 근본이 틀리기 때문에 그 조상님 대우와 천도는 엄연히 다르다는 거. 그래서 조상님 대우를 했다고 해서 천도가 됐다고는 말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 산소 탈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살다 보면은 어느 가중에서는 뭐 우리는 딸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사를 지낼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들들이 또 뭐 예를 들면은 뭐 종교가 달라서 우리는 제사를 지낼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가중들이 있으시죠. 이런 분들은 이참에 이런 기회에 어, 조상님 천도를 해드리면 좋다는 거. 또 우리 집안은 자꾸 자손들이 아파요. 어, 아픈 자손이 많이 나오고 암에 걸리는 자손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요, 교통사고가 자꾸 나고 사고수가 따릅니다. 그래서 단명을 하는 자손들이 많습니다. 라는 가중들은 이 조상님 천도로 인해서 단명수도 없어지고 또 어, 사고수도 줄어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또 이 우리 집안에 이렇게 언젠가 한 번쯤은 제가 지금까지는 몰랐지만 한번 천도는 해드리고 싶었어요. 천도라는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번 기회에 이렇게 천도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고, 또 지금까지 어, 조상 천도는 잘 몰랐지만 어쨌든 마음에 조금 걸렸던 분들, 이런 조상 천도로 인해서 어쨌든 이렇게 본인의 조상님을 좋은 데로 보내주고 싶으신 마음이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조상천도를 이번 기회에, 만조상천도예요. 어, 여러 번 강조를 하지만요, 어, 한 사람 몫을 잡는 게 아니라 그 집안의 줄력을 잡습니다. 예를 들면 박씨 집안, 김씨 집안, 친가면 친가, 외가면 외가, 이렇게 줄력을 잡습니다. 그래서 그 줄력대로 하는 게 법도고요. 그 줄력대로 해서 만조상천도를 윗대까지 전부 해드리는 게 이번에 하는 행사 내용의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또 그리고 이 집안에는, 우리 집안에는 한이 맺혀서 가신 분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젊어서 가신 분들, 총각으로 가신 분들, 처녀로 가신 분들, 이렇게 몽달귀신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한이 지어서 많이 가신 분들, 아니면 조금 단명을 해서 일찍 가신 분들, 아니면 병환이 됐든 뭐가 됐든 일찍 가셔서 내가 한이 맺혀서 가신 조상님이 계신 분들은, 그런 분들은 이제 천도를 해서 우리가 극락왕생을 시켜드리면 어, 그 한이 풀리겠다, 이렇게 보여지고, 또 어떤 분들은 어, 또 이 집안에 본인 스스로가 목숨을 끊었든 타인에 의해서 타살로 가셨든 이렇게 가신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도 이런 천도로 인해서 그 극락왕생을 시켜드림으로써 그 한을 풀어드릴 수가 있다. 자손에게 영향을 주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어, 잘 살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잘 가셔야, 우리가 보통 보면 한이 많으신 조상이 있는 가중들, 그런 집안들은 꼭 탈이 납니다. 누가 와서 발목을 잡느냐면 한이 많으신 분들이 발목을 잡아요. 나는 결혼을 못하고 갔어요. 어? 나는 몽달로 갔어. 처녀로 갔어. 근데 어? 내 형제가 됐든 그 집안 가족이 됐든 어, 다른 사람들은 애기 낳고 잘 살아. 결혼도 해서 이렇게 행복하게 잘 살아. 그러면요, 그게 질투가 나고 부러운 거예요. 그래서 와서 이렇게 자꾸 이렇게 나를 알아달라고 자꾸 자꾸 이렇게 건드리는 거예요. 산 사람을. 그러다 보면은 살아있는 자손이 자꾸 부부의 금이 가고 부모 자식 간의 금이 가고 그렇게 단명수가 들고 해서 또 탈이 나게 돼 있거든요. 그런 게 아마도 이렇게 조상천도가 돼야 되는 이유인 걸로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그리고요, 또 이렇게 자살로 가시거나 타살로 가셔서 이렇게 한이 많으신 분들은요, 그분들이 정말 힘들어하는 그 내용을 누가, 누군가 나를 알아줘야 되는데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아요. 그러면 그 가족들 중에 어떤 자손들 중에 그 사람을 만지게 되면 가시손이 돼서 그 사람도 또 타살로 가거나 자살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살 집안은 또 자살이 나오고 타살 집안은 또 타살이 나오더라 이거죠. 그래서 그분들이 극락왕생을 하시고 천도가 돼서 극락왕생을 하셔야 그 자손들이 탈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분들이 계신 분들은 계신 가중에서는 꼭 천도를 해서, 그래서 누가 누군지 모른다 이거죠. 우리 조상 중에 그런 분이 있는지 없는지가 모르잖아요. 그래서 만조상 천도가 중요한 거예요. 누구 한 사람 목만 잡다 보면 누구는 했는데 또 누구는 나오고, 누구는 했는데 또 이분은 또 한이 많다고 나오고, 그러면 끝이 없잖아요. 그래서 만조상 천도로 모든 가중을, 친가면 친가, 외가면 외가, 박씨면 박씨, 김씨면 김씨, 이렇게 줄력을 잡는 게 중요하다. 그렇게 잡아서 하는 게 법도이고 또 만조상 천도의 기본 법도이다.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또 어떤 집안에서는 또 나이가 어렸을 때 아기 때 가는 어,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나는 몰랐는데 어, 나중에 알고 봤더니 우리 엄마가 어, 나, 내 위로 오빠가 있었대, 언니가 있었대, 아니면 동생이 있었대. 뱃속에서 갔던 태아 영가가 됐든 아니면 태어나서 한 살, 두 살, 열 살 안쪽으로 갔던 어린아이의 영가가 됐든 어쨌든 간에 이런 자손들이 있으면은 한이 맺혀서 자기 형제자를 잡든지 엄마를 잡든지 자손을 잡게 돼요. 그러면은 굉장히 불행한 일들이 많이 거기에서 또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누가 누군지는 몰라도 이런 기회에 어떠한 이런 조상님들을 만조상 천도로다가 보내드리고 싶다. 그리고 보내드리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이 접수를 통해서 만조상 천도에 참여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런 기회가 정말 많지 않아요. 제가 누누이 이런 행사를 많이 하지만 이거는 정말 저도 마음을 먹고 해야 돼요. 왜냐면 일사가 많고 또 이런 일을 하다 보면 일이 굉장히 많아요. 한 사람 천도하는 건 쉬워요. 그죠? 그렇지만 이 만조상 천도하는 건 저도 꽤나 힘든 일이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어, 좋은 마음으로 마음을 먹고, 아, 이번에는 정말 바겐 세일 <laughs> 어떻게 보면은 큰 행사로 생각하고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세요. 사월 십육일 날 행사를 진행하니까요. 날짜가 얼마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접수가 들어오면 바로 이제 입제에 들어가서 기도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조상님들이 다 오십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 일사가 바쁘고 또 제가 하다 보면은 이렇게 그 조상님들의 이런 직위를 받기 때문에 힘들기도 해요. 근데 그런 걸 다 감수하고 무당 입장에서는 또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해서 좀 잘 풀리시면 또 저랑 인연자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또 일들이 잘 풀려서 그 자손도 또 빌어줄 수가 있는 거고, 남편 이제 대주님도 빌어줄 수가 있는 거고, 그래야 또 이렇게 일들이 잘 되면은 서로의 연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저도 하나만 보고 하진 않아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잘 돼가는 모습을 봐야 저도 거기에서 또 이렇게 희망을 얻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정말 잘 되는 걸 최우선으로 하기 때문에 만조상 천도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천도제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또 이렇게 어 보면은 어떤 가중들이든 우리가 단명수에 드는 가중들이 많아요. 이렇게 어떤 조상의 탈이 나면, 산수의 탈이 나고 어떤 조상의 탈이 나게 되면은 자손들이 단명수에 많이 들고, 또 암 발생률이 많고, 이 집안에 사고수가 많이 생기고, 또 어 형제간들의 우애가 끊기고, 사업이 망하고 영업이 망하고, 장사가 또 막히고, 갑자기 잘 되던 이렇게 장사들도 막히고 손님이 뚝 끊긴다든지 이런 일들이 많고, 또 자손들의 이 출세길이 막히는 경우가 많고, 또 부부간의 이별공망, 이렇게 관재구설 여러 가지 일들이 많다 이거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정말 이번 기회에 합동으로 하는 만조상 천도제지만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를 하셔서 많은 가중에 정말 빛이 내리고 많은 가중에 이렇게 복을 받는 일들이 많으셨으면 좋겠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열 번 운맞이 하는 것보다 한 번 조상님 천도하는 게 더 효과가 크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월 십삼일까지만 이렇게 접수를 받을 예정이고요. 사월 십육일 날 일요일 날 행사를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조상님 천도 많이 해드리고요. 많이 복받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연이궁 꽃대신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